구월 이일 금요일 사랑의 편지. 너희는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있는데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증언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편지랍니다. 어떤 편지냐고요? 우리를 사랑한다고 고백하시는 사랑의 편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방법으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날마다 떠오르는 해와 달과 별들, 거리에 피어있는 꽃과 나무들, 흐르는 시냇물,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고백이랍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쉽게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있는 죄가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없게 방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은 약 천오백 년 동안 마흔 명이나 되는 다양한 사람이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한 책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빨리 느껴보고 싶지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성경을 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편지를 읽어보도록 해요. 재림신앙 이음 성거교회 이하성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